자, 안녕들 하십니까?
어머님! 어서 어서 와라.
인생이라는 것은 역전이 될 수도 있고 또한 계속 진행될 수도 있고 어떠한 범주에 있어서 또 퇴행이라는 그런 것도 있고 어떠한 범주에 있어서 또한 사라질 수도 있고 또 잠시 쉬었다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옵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해요. 뭘? 인사해야지.
어떤 사람은 뭐 일어나 보니까 스타가 돼 있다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그렇게 낭만하고 어렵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자신의 운명을 한번 믿어보는 것도 굉장히 그런 메리트가 있어요.
수고들 했어. 특히 강부장 수고 많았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는 모르는 것입니다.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사퇴를 했다고?
내가 힘들어서 공을 들여서 얼마만큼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가 생기는 것입니다.
누구 마음대로 사퇴를 해?
저도 열심히 했습니다.
조만간 나랑 밥 한번 먹자.
아픈 가운데
비서 통해서 연락을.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으로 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강 부장,
뭐 아프다 해서 드러눕고 낭패다 캐고 그런 적 없습니다.
오늘 고생 너무 많았어요. 아닙니다. 내일 나랑 같이 식사할까?
아파서 끝났다 싶을 때라도 다시금 오뚜기처럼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그런 생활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생활이 이제 빛을 보는 거죠.
어서 와요, 강 부장.
왜요?
고난과 고통은 너무나 심했습니다.
좀 의외인가? 내 앞집안의 모습이?
지금도 생각하면
네.
너무나 무서운 공포와
직접 준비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공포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나 요리 좋아해요. 강 부장도 알다시피 재벌가 사람 되면 제일 먼저 요리부터 하는 시잖아.
항상 죽음 이상의 것을 맛보아야 하고, 그냥 죽음은 그냥 눈 깜빡만 하면 끝나는 거지만, 이거는 죽음 이상의 공포가 몇 시간
한 3년간 주말에 요리만 했어요. 모르는 사람 집에서 치렀으니까. 웬만한 상장 요리사보단 내가 더 나아요.
몰려오기 때문에
들어와요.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네.
그 상황이 이제는 벌어지지 않으니까 그것만 해도 행복합니다. 그것만 해도 행복한데 그 이상의 것을 추구하고 있으니까
어떤 음식 좋아하는지 몰라. 다 준비했어요. 강부장도 익히 내 스타일 아니까 이제 이런 건 기분 나쁘지 않겠죠?
가끔 떠오릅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내가 지금
앉아요. 네.
이게 맞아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럴 때마다 가슴이 뜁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아, 입에 맞을지 모르겠네.
꾸준한 노력을 했습니다.
들어요. 회장님하고 먹는 것보단 나하고 먹는 게 강부장이 훨씬 더 편할걸? 네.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쨌거나 강부장 덕분에 오랜만에 요리를 다 했네.
누군가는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저쯤 되면 포기하고 끝내야 되지.
감사합니다. 감사받자고 한 일은 아니에요.
포기하고 끝내야 될 낀데
이렇게 우리로 친해질 수 있었겠다 싶었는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아쉬워서.
끝까지 끝까지 이를 악물고, 그는 아직 <laughs> 끝난 게 아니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맛있네. 어때요? 난 샐러드에 소스 뿌리는 거 별로야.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끝까지 하시라는 것입니다.
저도 소스 뿌려 먹는 거 안 좋아합니다. 거봐.
<clears throat>
우린 의외로 잘 맞잖아.
늘 즐거울 수는 없습니다.
어서 먹어.
늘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네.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닥쳐올 수가 있습니다.
일도 그만두는 판국에 우리 이번엔 진짜로 사적인 얘기를 좀 나눠도 되나?
그러나 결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렵고 힘든 것은 과정입니다.
<laughs> 부모님은 뭐 하세요?
과정을 그렇게 거친다 해서 결과를 포기한다면 낚싯대에 줄을 끊는 것입니다.
강부장 이렇게까지 키워놓으신 거 보면 대단한 분들이신 것 같은데.
식당을 운영하고 계세요.
그거 좀 더 기다리면 고기를 낚아올 수 있는데 그걸 포기하고 줄을 끊는 것입니다.
젊은 남자랑 가세요.
에이 가자 하면서 줄을 끊는 거예요.
같이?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힘이 들더라도 이것은 과정이다 생각하시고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아무튼 부모님이 박 이장을 많이 사랑스러워하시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때 그때의 쾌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이겨냈어.
이거
내가 하고 있네. 내가
무슨 일 있어요?
정말이야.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뭐 어쨌길래?
그렇게 성취하는 것입니다.
내가 뭐 실수했어? 참 난감하네, 강사.
삶이 우리를 지탱하고 있을 때 나는 이렇게 성장해 가고
잠깐만.
성불하고 내 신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누군데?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고 경배하고 그렇게 인도함 받습니다. 이제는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려야 되지요.
꿈처럼 아름답던 날
보다 나은 제도를 만들어서 세상을
언제나 내 맘속에
즐겁고 행복한 곳으로 변화시켜야 되고 변혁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괜찮으신 겁니까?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별일 없는 거죠? 안 내려와요?
뭐예요?
얼굴 보고 올라가려고요.
그분 지금 엄청 힘들어. 너 뭐하니?
나의 나 된 것은
누가 좀 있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 얼마 드리면 되는데요?
고통 속에서
왜 그래?
내 인생에서 사라져.
그것을 이겨낸 것입니다.
무슨 팔리신가요?
참 대단한 여자구나.
이게 미안해하고 지금 될 일이야? 그거 뭐 말고. 아유, 엄마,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 왜 내 말 안 듣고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어요. 다시 오셨어요. 수 있겠지.
무려 20년 동안을 그렇게 아파왔으니 말 다 했죠.
에어컨은 거실에도 있고 먼 주방까지 시원했으면 좋겠고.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누구는 6년고
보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20년 고입니다.
샤워를 시작합니다.
그 속에서 판단하고 생각하고 이치를 생각하고 세상을 생각하고 더 나은 방법을 생각하고 처세를 생각하고
없었으면 좋겠고. 그럼 어떻게? 보고
마 이랍시다 막 하면서 깨닫게 되고 생활의 도리를 터득하고
공기청정을 하죠. 듣고 공기청정기전을 말하고.
당신을 더 이해하고 싶어서 보고 듣고 말하는 인공지능 스스로 에어컨 LG 뷰슨.
저라면 안 될낀데 하면서 결과를 예측하고
Thank you.
이 현대사회에 그런 시간을 가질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요? 그러면서도 일을 하고
에어컨은 없다. 부품에만 있다.
언니는 또
3.
앙아리 해가지고.
들어갔다 못 올라갔나 보다.
노력의 대가를 받으면서
뭔데?
저는
아니야? 오, 왜 그래?
인을 이렇게 행했습니다.
특히 국방부 발표를 정면 반박하며 대북 정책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벽을 뛰어넘었기 때문입니다. 벽을,
다 거짓말입니다. 오늘 집회엔 태극기와 성조기가 대거 등장해 안보 위협감을 강조하면서 보수 세력을 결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내 모퉁이를 <clears throat>
반면 여당인 민주당은 북한의 유감을 표하면서도 확대 해석은 경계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군사훈련 수준의 발사 실험으로 보이지만 최근 북미 대화와 남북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가운데 이러한 군사조치가 발생하였다는 점에서
그 자체를 즐겼습니다. 이렇게도 해도 되고 저렇게도 해도 되고 이렇게도 해도 되고 이래도 될 하면서
대결과 긴장을 높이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며 남북, 북미 간 대화로 풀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서 왜 저런 식으로 하나, 이러면 될 낀데, 이래도 될 낀데
장외투쟁에 나선 한국당을 향해선 국회에서 민생 현안을 논의하는 게 국민에 대한 도리라고 논평했습니다.
세상을 관망하면서
바른미래당과 민주평화당, 정의당은 북한의 발사체 발사가 한반도 평화 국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까 우려했습니다.
그러면서 순종을 하고
KBS 뉴스 송만규입니다.
순종의 띠를 놓지 않고,
해외 출장 중이던 문무일 검찰총장이 일정을 앞당겨 오늘 귀국했습니다.
그러나 저도 장애가 있습니다.
문 총장은 수사권 조정의 필요성엔 동의한다면서도 국민 기본권 보호에 빈틈이 없어야 한다고 했는데요.
그 장애를 지금 헐뜯어 버렸죠.
현행 조정안에 대한 반대 입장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한 겁니다. 정세배 기자의 보도입니다.
장애를 안고 장애를
인천공항에서 취재진을 만난 문무일 검찰총장. 수사권 조정이라는 대원칙을 반대하는 것은 아니라고 전제했습니다.
스스로 알면서도 장애를 안고 장애를 의지하면서 장애를
또한 법무수행 원칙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 조정안에 문제가 있다는 인식을 다시 한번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분석하면서,
국민 기본권 보호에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문 총장의 발언은 검찰의 수사 지휘권 약화로 경찰 권력이 통제하기 어려워질 거라는 기존의 입장을 강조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그 결과로 경찰권이 남용될 경우 국민의 기본권 침해로 이어진다는 게 문 총장과 검찰의 주장입니다.
장애가 없다는 사람은 정말 장애가 있는 거예요.
또 국민 기본권을 언급한 것은 국회에 대한 불만이나 항명, 조직 회의주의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자기 가운데에 나는 장애가 없다 하는 사람은
공수처 문제와 관련해서도 문 총장은 논란을 피하려는 듯 원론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말로 심각한 사람입니다.
검찰의 기소 독점에 관해서도 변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여러 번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신의 장애를 모른다는 것은 크나큰 오점입니다.
다만 입장 발표 외에 당장 뾰족한 수가 없다는 점은 검찰의 고민입니다. 문 총장은 일단 당분간 별도의 회의를 주재하지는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갈등이 증폭되는 것을 막고 자칫 새 과시로 비춰지는 걸 피하며 차분히 대응하겠다는 뜻을 밝힌 겁니다. 하지만 이번 사안을 두고 이 자리에 일어나지 않겠다고 밝힐 정도인 만큼 조만간 내부 입장을 정돈해 대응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장애를 알기에 내가 겸손해질 수 있고, 장애를 알기에
KBS 뉴스 정승입니다.
오늘 수도권 지역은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이었지만 어린이날 연휴의 첫날이라 가족 단위로 나들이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세상을 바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풍경을 양희은 기자가 헬기를 타고 둘러봤습니다.
장애를 알기에 내가 새로운 생각들로 꿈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봄꽃으로 옷을 지어 입은 거대한 여인의 조형물이 관람객들의 눈길을 끕니다.
그렇다 해서 여러분들이 장애자가 되라는 건 아닙니다.
사람들인 저마다 봄의 정취를 사진에 담아내느라 분주합니다.
그런 장애자의 장애가 아닌 것입니다.
초록빛 산 위에서는 패러글라이더가 날아다니고 땅에서는 자전거 질주가 한창입니다.
그런 장애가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번뇌,
그림같이 펼쳐진 강 위에선 사람들이 각종 수상 레포츠를 즐깁니다.
여러 가지 고통,
함께 모여 바나나 보트를 타고 수상스키로 시원하게 물살을 가릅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는 벽, 운명, 그런 것들을 장애라고 하는 거죠.
플라이보드를 타고 물 위를 나는 짜릿함도 느껴봅니다. 연휴의 첫날답게 많은 사람들이 나들이를 나와 봄 날씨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운명,
어린이날을 하루 앞두고 놀이공원에는 가족 단위의 나들이객들로 붐볐습니다.
그 장애예요.
롤러코스터를 타고 내달리기도 하고 리프트 위에서 가족 사진도 한 장 찍어봅니다.
장애. 그것을 선택 안 해버리면
아파트 숲 사이로는 보랏빛 철쭉 물결이 일렁입니다.
안 되게 돼 있는.
꽃 속에 파묻혀 잠시 일상의 고단함을 잊어봅니다. 오늘 전국의 고속도로는 연휴를 즐기려는 사람들로 오전부터 곳곳에서 정체를 빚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선택 안 하고 딴 걸 선택하면서 그렇게도 해보고
KBS 뉴스 양예빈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서울 종로 일대에서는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기 위한 연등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렇게도 살아봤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데도 그렇게 안 해도 봤어요.
현장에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김민정 기자, 연등 행렬 지금 어디까지 왔나요?
네, 서울 자대로 북쪽인 흥인지문에서 시작된 연등 행렬은 벌써 정자각 인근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니까 내한테 손해가 많이 오더라고요.
저도 연등 행렬과 함께 이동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되어야 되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수만 개의 연등 불빛이 서울 도심의 밤거리를 은은하게 채우고 있습니다.
그게 정상이더라고요.
이번 연등회는 불기 2563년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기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그게는 자기에게 이익이 오더라고요.
전통신화 통일신라 때부터 벌써 1200여 년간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경험을 해봤다는 거죠.
행렬의 선두는 아기 부처님과 처참하게 모습을 표현한 단원등이 이끌고 있고요. 그 뒤를 10만 개의 연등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연등 행렬을 위해 서울 종로 일대 교통이 일부 통제되는 등 불편도 있었지만 도심을 오가는 시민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연등 행렬이 자아내는 은은한 아름다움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많은 장애를 갖고 있지만 우리 인간들 속에서 하늘을 날 수 있는, 그리고 늘 젊게 살 수 있는
원래 부처님 오신 날의 표어는 마음의 자비를, 세상의 평화를입니다. 온 세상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를 염원한다는 의미가 담겼는데요.
자유, 그 자유를
이런 의미에 걸맞게 5만 명의 참가자들 역시 직접 만든 등을 들고 나와서 가족과 이웃의 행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선택하게 되었다는
네, 오늘 저녁 7시부터 시작된 연등 행렬, 말씀드리는 사이 벌써 행렬의 풍미가 본격적인 보개산 인근까지 다다랐는데요.
그 선택의 길로
연등과
인도함 받는다는 것,
다양한 불화가 오늘 밤 늦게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예산에서는 서울 청계천 일대에서
장애를 뛰어넘었다는 거죠.
말장난이 아닙니다. 이거는 말장난이 아니라 이거는 완전한 판단력이죠. 온전한 판단력. 그러면서도
폭행과 갑질을 일삼으면서 제왕적으로 군림하는 일부 사업주들의 행태 언제쯤 사라질까요?
나는 예수를 믿고 있고 또 예수님도 이 선택을 즐거워하고 있고
국내뿐 아니라 해외까지 진출한 한 유명 미용실 체인업체 대표가 직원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퇴직금도 제대로 주지 않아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현장 K로 고발합니다. 김지숙 기자입니다.
내 마음속에 항상
한 남성이 다른 남성의 뒷덜미를 잡고 끌고 오더니 다짜고짜 얼굴을 때립니다.
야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함께 하시며 알라신도 함께 하시며
남성이 자리를 피하자 뒤를 쫓아가서 다시 머리를 때리고 흔듭니다. 경기도 수원의 한 미용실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영상 속 남성은 전국 10여 곳의 지점을 운영하는 유명 미용실 업체 대표 유모 씨.
공자의 그러니까 정도령이 늘
폭행당한 남성은 이 미용실의 한 지점장입니다.
맞으면서도 뭐 아프고 그런 걸 느낀다기보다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지? 대체 내가 뭘 잘못했고?
미용실 대표는 폭행한 뒤 일을 그만두라고 말했습니다.
나니까 나를
약간 너 일하기가 싫다. 그냥 내가 너랑 일하기 싫다는데 무슨 이유가 더 필요하냐. 그냥 그만두라고.
다른 지점에 근무했던 인턴 직원 이모 씨는 퇴직금 300만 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잘 인도하고
2년 가까이 윗사람의 지시를 받고 3개의 점포를 옮겨다니며 일했는데 이걸 문제 삼은 겁니다.
있습니다.
직영점이라서 옮겼고 제가 좀 옮겨라 했는데 받을 수 있냐라고 연락을 드렸는데 받을 수 있다. 책임지겠다.
노동청에 신고했더니 돌아온 답변은 일한 곳이 직영점이 아닌 가맹점이어서 퇴직금을 받을 수 없다는 것.
이제 제 이야기를 했으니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갑자기 가맹계약서가 튀어나와서 원장님이 거기 고용노동부 계시는 분께 이제 보여주면서 저희한테 보였어요.
여러분들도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일은 일대로 해야 되겠고
진짜 배신감이 엄청났어요.
하지만 이 업체는 그동안 이 씨가 일한 지점을 모두 본사 직영점이라고 홍보해왔습니다.
노력은 노력대로 해야 되겠고 동영상은 동영상대로 보아야 하겠고
당연히 이 씨도 본사에 소속된 직원이라고 주장합니다.
할 일이 태산 같습니다.
이에 대해 취재 중 만난 한 지점장은 퇴직금을 주지 않기 위해 인턴 직원들을 여러 지점을 옮겨다니며 일하도록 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엄청 많아요. 피곤도 하고 할 일은 많고 왜 어쩌란 말이야.
아니요.
내 보고 어쩌란 말이야. 이런 일을 왜 내가 해야 되나.
이 업체 문제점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직원들 월급을 줄 때 퇴직금을 줄이려고 설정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골치 아프고. 근데 동영상을 듣고 나거나 그 소식을 듣고 나면 내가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지는 거예요.
올해 초 업체 대표와 지점장들이 나눈 단체 대화방입니다. 앞으로 급여를 지급할 때는 기본급을 제외한 수당은 모두 현금으로 지급하라고 지시하고요.
길이 보이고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정도령이 좋고 너무나 감사하고
그래야 퇴직금 폭탄을 맞지 않는다며 그 이유도 설명합니다. 현금으로 지급한 수당은 임금 총액에서 제외해 퇴직금을 적게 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그래서 기다리게 되고 그래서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고 기대에 차 있고 그렇게 돼요.
항상 하는 건 있어요. 이제 개인은 사람이 이길 수가 없다. 저는 이제 그거를 처음으로 좀 깨달았어요.
힘이 나고.
네, 그게 첫 시작이고요.
해당 미용실 대표인 유모 씨를 찾아갑니다.
사실 알모레 금요일이나
유 대표는 직접적인 만남은 거부했지만 전화로 폭행을 인정하고 퇴직금도
나 그 옷이 그때 우리 집 와가지고 그거 하면서 나
언젠가는 한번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나가지고.
만나보자. 그리고 그분께 한번 소원을 성취 한 받게 해달라고 이야기해보자.
이거 아니더만.
다만 퇴직금을 줄이기 위해 수당을 현금으로 준 건 아니라며 관리자와 직원 간의
아, 정도령 씨발 욕을 싸가지고 그러고.
그렇게 소원을 하고 있어요.
면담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였다고 해명했습니다. 현장 K 김지숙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가정을 이루고 가족과 함께하는 삶.
놀러도 막, 대회 놀러도 그렇게 많이 나갔단다.
어찌 보면 평범한 이 삶이 장애인들에겐 어떤
그래요, 여러분.
대회 5월도 놀 때, 내일 놀 때, 월요일도 논다고네.
의미일까요? 다르지만 다르지 않은 일을 홍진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직접 만날 수는 없어도
월요일
내북면 1급 중증 장애인인 이상우, 최영은 씨는 곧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입니다.
이 동영상으로 통해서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하면 돼요.
해봐라.
만나면 더 좋죠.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나 그런 때가 되면 만나면 좋죠.
문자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스마트폰 앱으로 알콩달콩
해봐라.
그러나 지금 이 상황에서는
대화를 나눕니다.
이런 것도 계란해가
이런 동영상을 보고 그렇게
결혼식 뒤 떠날 제주도 신혼여행에 마음이 설렙니다.
그거 만들어준다, 아이가. 가만히 있는데
소통하면 되겠죠.
여느 연인들처럼 결혼 비용 문제로 티격태격하고 생활비 누가 관리할까 신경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입장을 이해합니다. 그래서 짧게 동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짧게
아이고, 신경이
20년 넘게 살던 시설에서 우연히 마음이 통한 부부.
한 두 편만 그렇게 하루에 찍었으면 한다고 이야기 드렸죠.
4년 전 시설에서 함께 나와 연애를 시작하고 자연스레 결혼까지 결심했습니다.
고칠 수가 없을까?
그러나 이제 새로운 시작이니까 지금은 이렇게 많이 찍습니다.
오손도손 카드놀이를 하는 엄마와 아이들.
이렇게 찍고 나면 여러분들을 좋은 쪽으로 인도하면서 더 나은 방향을 제시할 것입니다.
대화는 능숙한 수화로 합니다. 다른 집 아이들이 말문이 트이듯 아이들은 수화를 저절로 따라 배웠습니다. 가르쳐서가 아니라 부모님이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걸 보고 익힌 것 같아요.
자신있게 여러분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주변에선 우려가 컸지만 남의 도움 없이 홀로 아이 셋을 키웠습니다.
믿음 있게 여러분들을 대할 것입니다.
장애 부모로서 주변에서 셋째 아이까지 낳아야 하냐 이런 만류의 얘기는 들어봤어요.
꼭 성공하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걱정과 우려만큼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요거는 뭐 어지간해가 말로 못하는데 소리가 없다.
장애인 2명 중 1명이 결혼하고 결혼한 장애 여성의
여러분들과 함께,
고치
30% 이상은
여러분들과
좋겠다.
아이를 낳아 이혼했습니다.
늘 동행하면서 그렇게
장애인에 대한 편견의 시선과는 이들은 평범한
건강에 좋다 하는 거 다 그거다.
살아가기를 저도 고대합니다.
가족입니다. KBS 뉴스.
저런 걸 고치는 게.
안녕하십니까. 경남 소식입니다.
나와 여러분들은 막힌 답은 없습니다.
양산시와 창원, 의창구와 성산, 통영과 밀양, 함안군 등 경남 5개 시군에 오후 1시부터 차례로 올해 첫 오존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그냥 그렇게 믿으면
오존주의보는 1시간당 평균 오존 농도가 0.120 ppm 이상일 때 발령되며 오후 8시쯤 모두 해제됐습니다.
그렇게 교류가 되는 것입니다. 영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알아서 해줄 것입니다.
경상남도는 오존주의보 발령 시 노약자와 어린이는 실외 활동을 자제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영적으로 그렇게 소원을 빌고 그렇게 소통을 하시면
삼성중공업에서 이틀 연속 안전사고가 잇따라 협력업체 근로자 1명이 숨지고 또 다른 협력업체 근로자 1명이 의식불명에 빠졌습니다.
이 지구상의 모든 이가 기도를 하고 해도 저희 영은 소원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50분쯤 거제시 장평동 삼성중공업에서 협력업체 소속 용접공 58살 김모 씨가 머리 위로 떨어진 1.5톤 H빔에 맞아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이 육체는 하나이나 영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앞서 어제 오전 11시 20분쯤에는 하란벽 야드에서 크레인 작업을 하던 협력업체 소속 43살 최모 씨가 크레인 고리에 머리를 맞아 병원으로 옮겼지만 현재 의식불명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꼭 성공하셔서 끝까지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창원지법 마산지원은 의령의 한 목욕탕 손님 2명의 감전 사망사고와 관련해 목욕탕 업주 A씨에게 벌금 700만 원을 약식 명령했습니다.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검찰은 업주 A씨가 앞서 유족들과 원만하게 합의한 점을 고려해 벌금형 약식 기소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어떻게 하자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여러분들과 저와 모두 다 합력해서
지난해 10월 이 목욕탕에서는 남성 2명이 감전사고로 숨졌고 검찰은 사우나 측이 전기시설 관리를 소홀히 해 감전 사망사고가 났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미리 짜져 있는 거예요.
가정의 달과 내일 어린이날을 맞아 자녀들과 어떤 추억을 만들어야 할지 고민이실 텐데요.
쉽게 생각하세요.
어린이들이 직접 보고 만지며 체험하는 전시회를 황재환 기자가 소개합니다.
제가 이렇게 하기로 오래전부터 짜져 있는 거예요.
고사리 손에 하얀색색 물감을 묻히고 벽면에 그림을 그리는 아이들. 잠시 뒤 불이 꺼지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그렇게 되어 가는 거예요.
반짝반짝 빛나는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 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줄을 서면 되는 거예요.
에어팩과 면봉 등 일상생활에서 쓰는 물건들도 아이들에게 좋은 작품의 도구가 됩니다.
그리고 계속 도를 닦고 하면
색과 빛, 고무상자 등을 이용해 마음껏 놀며 감성을 키울 수 있는 체험전은 부모들 사이 입소문이 나면서 벌써 주말 예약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는 그렇게 돼요.
집에서는 제가 아이디어도 부족하고 해서 잘 모르셨던 부분인데 이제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이제 이걸 계기로 해서 집에서 또 다른 미술놀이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돼요. 그걸 누가 하느냐? 하늘에서 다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선택권이 없어지는 거예요.
수건과 대걸레, 쿠션 등 생활 속 다양한 소품을 지름 4m 크기 피자 반죽에 올리면 세상에서 하나뿐인 피자가 만들어집니다.
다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런 때가 내년에 옵니다. 내년에 오니까 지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용도와 크기, 재료는 저마다 얼굴처럼 제각각이지만 아이들은 체험 형태의 놀이 작품을 통해 사물을 다르게 보기가 창작의 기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술 작품을 만들고 할 때 똑같은 사물이라도 굉장히 좀 다른 시각으로 바라봤을 때 뭔가 좀 새로운 작품도 나오고 또 새로운 어떤 생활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준비한 작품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뭐 안 될까 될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된다 생각하시고 다 된다 생각하시고
손으로 직접 만지고 또 느낄 수 있는 미술 체험전이 아이들과 감성으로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아가시면 됩니다.
KBS 뉴스 황대환입니다.
경상남도가 어린이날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산불 방지 특별대책을 추진합니다. 경남도는 산불 예방을 위해 입산 통제구역 4,700여 곳과 400개 등산로를 막고 주요 등산로와 전통사찰 등의 산불 감시 인력 2,000여 명을 배치했습니다. 또 시군과 함께 산불 대책 상황실을 밤 9시까지 운영하고 홍보와 순찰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창원지방법원은 음주운전으로 집행유예를 선고받고도 또 음주운전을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32살 김모 씨에게 징역 6개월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믿음을 가지시고
김 씨는 지난해 12월 창원시 동읍의 한 아파트 앞에서 면허 정지 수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62% 상태로 1km를 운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한 결코 뒷일은 잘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창원지방법원은 인터넷에 연결된 IP 카메라를 해킹해 다른 사람의 사생활을 훔쳐본 혐의로 기소된 36살 윤모 씨에게 징역 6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와도 반드시 헤쳐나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무엇이
재판부는 타인의 사생활을 몰래 여통한 등 죄의 책임이 가볍지 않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내 자신이 그렇게 떨고 있는 거지
윤 씨는 지난해 8월 IP 카메라 넉 대를 해킹해 14차례 걸쳐 다른 사람의 사생활을 훔쳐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짜져 있어요.
경남의 주택 인허가와 착공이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 올 들어 3월까지 1분기 경남의 주택 인허가 실적은 3,000가구로 최근 5년 평균보다 67%가 줄었습니다.
한 번 더 이야기했죠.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1분기 주택 착공 건수도 1,900가구로 5년 평균 대비 74%가 줄었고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42%가 줄었습니다.
설법을 마칩니다.